중발 주입이 진짜 너무 사기인 게 그냥 이 거리에서 주입만 계속 해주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, 이렇게 걸려든다니까. 이렇게 이렇게 걸려든다는 게 너무 사기고, 이렇게 걸려드는 게 너무 사기예요. 그래서 사실 나쁜 습관이라고 보기도 뭐한 게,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주입을 입력해야 되는 건 맞는데 그냥 항시 입력을 해도 사실 어, 막혔을 때 리스크도 그렇게 크지 않고 리, 리턴이 엄청 좋기 때문에 어, 이거를 중풍파 영각을 모은 상태로 그냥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기만 해도 너무 좋다는 느낌? 그래서 제가 대시를 아예 볼 줄을 모르는데 주입을 이렇게 남발을 해요. 그러면 상대가 대시를 하다가 이게 얻어 걸려요. 대시를 하다가 이렇게 얻어 걸리고, 그럼 콤보 넣고 또 셋업 들어가거든요. 아무튼 그래서 중발 주입이 진짜 너무 사기이기 때문에 대시 못 봐도 된다. 어, 히트 확인 필요 없다. 이쯤 거리에서 계속 중발 주입을 해주고, 가까이서도 가까이서도 계속 주입, 무한 주입, 한무 주입. 가까운 상, 가까운 거리에서 중풍파 영각으로 주입을 하면 이렇게 나가버리잖아요. 이런 캐치가 되니까 가까이서는 이제 뭐 보통 저는 약풍파로 주입을 하거든요. 이러면 보통 이득 상황이 나와요. 그 다음에 뭐 이거를 쓰면 상대가 뭐 내미는 걸 다 잡아먹고요. 그리고 뭐 이 거리에서 이제 중풍파 영각으로 계속 주입, 가까이서는 약으로 주입, 한 요쯤 거리에서. 그러면 솔직히 필드 싸움에서는 진짜 이만큼 여포가 없다 생각을 해요. 필드 싸움을 한다는 가정하에는 정말 주리가 정말 쉽고 날먹할 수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. 아키라는 확실히 뭔가 주리 유리의 느낌이 나죠. 콤보 안전하게 넣어주고 잡아요. 맞죠? 아까 말한 거 퍼치기 한 다음에 잡기 풀었는데 안 풀리고요. 그런 게임. 또 중발주입. <laughs> 물론 이것만 한다고 이길 수 있는 건 아니지만, 그러니까 이게 효율이 너무 좋다고 해야 되나? 이렇게 중발주입, 중발주입, 중발주입. 아, 또 걸렸어요. 결국 이겁니다. 아까 설명해드린 게 이걸로
You win.
어, 끝이 날 수 있겠네요. 이게 오만 점을 찍을 수 있었던 비결이라고 해야 되나? 이제야 말할 수 있다. 사실 주리는 날먹 캐릭이었다. 사실 약간 높은 랭크에 가서는 이렇게 싸우면 안 되긴 해요. 이게, 이게 그냥 순수 그냥 공방 날먹 패턴이어가지고 사실 막 대회 우승 목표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, 보통. 이렇게 하면 좀 더 즐겜을 하면서 충분히 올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